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1, 2, 3, come on!
그래, 반달섬 초고층 스카이라인 주차타워 상가 제일 먼저 분양받아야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시화호 주변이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개발 소식으로 뜨겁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화성국제테마파크 협약식 소식이 들려왔고요. 자, 협약식의 의미는 실시계획 인가를 내준다라는 의미가 된다고 했죠. 실시계획 인가가 있어야지만 개발 계획을 잡을 수 있고 사업을 시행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기 때문에 협약식이 주는 의미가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성국제 테마파크는 올 하반기 정도에 본계약을 체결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북섬 부지 시화MTV 호반 서밋이 아파트 제1순위에서 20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로 마감을 했죠. 자, 그렇듯이 사람들이 이제 거북섬 부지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있었고, 아주 외진 곳이다, 과연 저기가 분양이 될 것이냐, 이렇게 의구심이 많았었는데요. 이번 호반 서밋 아파트 분양 소식으로 그 의구심이 사라지게 만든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북섬 부지 같은 경우는 현재 아주 성황리에 이렇게 상가 분양도 하고 있고, 스트리트 상가 계획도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위락 숙박시설 계획도 잡고 있고, 얼마 전에 며칠 전에는 금강 펜테리움이 곧 분양을 하겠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모델하우스를 지을 수 있는 거북섬 인근 땅이 없냐, 이렇게 제가 연락도 받고 그랬는데요. 거북섬 부지 시화MTV 쪽에 가장 좋은 부지가 바로 금강 펜테리움 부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전면에 가려지는 게 전혀 없죠. 전면에. 그래서 저기 바닷가 쪽으로 아마 분양을 받으면 아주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북섬 부지와 양대 축을 이루게 되는 반달섬이 바로 옆에 이제 곧 비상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일반인들이 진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앞뒤로 진입로가 막혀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관계자들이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잖아 있긴 있었지만 공식적으로는 도로가 개통이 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이제 도로가 개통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준공이 기반시설이 다 완료되고 곧 토지 준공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반달섬 부지에서 자, 반달섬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전체적인 세미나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과연 반달섬이 어떻게 바뀔 것이냐. 자, 바로 인근에 있는 거북섬을 제치고 과연 반달섬이 어떻게 급부상을 할 것이냐, 이런 게 대해서 관계자들하고 논의를 했죠. 자, 그 반달섬 부지 같은 경우는 거북섬 부지와 가장 큰 차이가 스카이라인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거북섬 부지는 층 제한이 있습니다. 수면 3층, 스트리트 5층, 위락숙박시설 15층 이렇게 층 제한이 있는데요. 반달섬 같은 경우는 층 제한이 없습니다. 네, 건폐율 70%에 용적률이 무려 800%. 네, 그렇기 때문에 초고층 약 50층 가까이 이렇게 오피스텔이 들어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반달섬 끝으로는 자, 돛담배 형태의 네, 호텔, 레지던스형 호텔이 들어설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양 육지 쪽의 양 사이드 쪽으로는 모다아울렛에서 약 2500실, 1500실, 약 4000실 이상의 주거용 오피스텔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마 하반기부터 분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주거용 오피스텔이 뭐 4000실까지 들어오는데 그러면 거기에 뭐 근로자나 관광객들만 살게 되느냐? 아니죠. 이제 저기 뭐 부부들이 와서 살 수도 있는 거고요. 주거용 오피스텔이니까요. 네. 그래서 약 그 2500실 규모 쪽에서는 8개 동이 50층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4층 높이에서 자, 8개 동을 전체 연결을 해가지고요. 네, 4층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하고 교육시설을 입주를 시키겠다. 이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 건물 8개 동이 전체 연결된 곳에서 모든 편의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도록 이렇게 만들자고 이렇게 합니다. 안에 뭐 마트라든지 뭐 식당이라든지 뭐 학교라든지 뭐 운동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전체 뭐 40층 이상 스카이라인에서 또 시화호 일몰을 볼 수 있는 그런 뭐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2500실과 1500실 가운데로는 이제 상업용지가 있습니다. 정 가운데 스트리트를 따라서 아마 이제 한 20층 이상의 뭐 상가, 위락 숙박 시설이 들어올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도로변 쪽과 반달섬 외곽 쪽으로는 네, 20층에서 29층 높이의 또 오피스텔이 계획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투자할 만한 곳은 뭐가 있냐, 가장 좋은 게 뭐가 있냐, 이렇게 뭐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오피스텔 분양이 들어가면 오피스텔에 대한 분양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오피스텔보다도 나는 확실한 상가를 분양을 받았으면 좋겠어 하신다 그러면 가장 먼저 이제 주차장 용지가 약 3개 필지가 있는데요. 2층에서 3층 규모로 주차장 부지에 건물을 먼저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위락 숙박 시설 용지로서 상가 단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주차가 많이 부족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얘가 이제 매립지다 보니까 지하를 파기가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초고층 건물이 올라가지만, 네, 용적률이 충분하기 때문에 주차장을 지상으로 이렇게 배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들려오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아주 협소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0.7대 1이죠. 0.7대 1. 아직까지 안산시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주차장 부지 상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건물 연면적의 30%를 근생으로 뺄 수가 있죠. 그래서 나머지 70%가 주차 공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쪽에서는 주차타워 상가가 아주 아주 귀하고 정말 인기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2층, 3층은 뭐 주차 공간이 되고 가급적 1층 전체를 상가로 이렇게 구성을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제 초고층 건물이 올라가기 때문에요. 공사 기간이 최하 2년에서 3년 정도가 걸립니다. 네. 그동안에 공사 연력이라든지 또 관계자들이 또 이제 분양사들이 이렇게 뭐 와서 이제 저기 업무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 공간들이 많이 부족하죠. 근데 주차타워 같은 경우는 2층, 3층으로 건축을 하기 때문에 그 공사 기간이 한 5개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5개월 내에 단기간 내에 지어지는 주차장 부지에서 업무를 준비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상가에는 제일 급하게 일단 식당이 들어와야 되겠죠. 식당, 그 다음에 분양사, 커피숍, 네, 그 다음에 사무공간, 이런 것들이 먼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요. 100% 분양이 완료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자들께서는 미리 미리 정보를 파악을 하셔가지고요, 선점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거북섬 부지 예를 들어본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거북섬 프라자라고 건물이 하나 지어졌죠. 사실 그랬을 때 저희들은 야, 생뚱맞게 어떻게 이곳에 건물 하나를 이렇게 지어놓을 수가 있어 그랬는데, 나중에 가봤더니 커피숍, 뭐 대형 식당, 그 다음에 보트 그 교육장, 뭐 그 다음에 분양사, 컨설팅사들이 입주해 있는 뭐 부동산 사무실 이런 데들로 그냥 가득 찰 수밖에 없었죠. 네, 그래서 상가 투자 같은 경우도 제일 먼저 들어서는 상가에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상권이 형성이 되면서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을 하죠. 그래서 초반에 좀 저렴할 때 분양을 받아 놓으시면 결국에는 추후에 분양하는 상가하고 가격이 또 비슷해지기 때문에요. 초반에 발빠르게 움직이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네, 반달섬 부지 조용히 있었는데요. 이제 거북섬 부지보다도 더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반달섬 화성국제테마파크와 거북섬 부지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추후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와 연결되는 교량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같은 경우는 위락시설이 들어가지를 못하죠. 네, 신도시이기 때문에. 그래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고 하려고 그러면 다리를 건너서 이쪽 반달섬 부지로 와야 됩니다. 그만큼 반달섬이 정중앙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현재까지는 웨이브파크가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네, 거북섬 부지 상가가 인기가 있는데요. 만일에 2, 3년, 3, 4년 이렇게 내다본다 그러면 또 시화호가 완전히 관광 특구로 이렇게 지정이 돼서 아마 관광객들이 막 몰려 들어온다 그러면 결국에 반달섬이 인기리에 네, 가격 상승이라든지 모든 축을 뭐 주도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알지 못했던 반달섬 이제 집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현장 방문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추후에 아주 멋진 투자의 결과로 아마 돌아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강산의 부동산 계속해서 뭐 발빠른 정보 올려드릴 테니까요. 네, 관심 가져주시고 항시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